현대자동차가 자동차가 아니라 공항을 만든다고? 근데 왜 우리나라 말고 영국에다 만드는 거야? 안녕하세요. 항공사진가 손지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진짜 재밌는 뉴스를 찾았습니다. 기사 제목이 세계 최초 플라잉카 공항 만든다. 에어택시 등이 이착륙할 수 있는 공항인 에어원. 현대차는 지난해 8월 어반 에어포트와 플라잉카 시제품 개발과 UAM 인프라 개발을 위해 업무 제휴를 체결한 바 있는데요. 현대차 영국 법인에 따르면 영국의 도심 항공 인프라 에어원의 공동 파트너로 선정이 됐습니다. 에어원은 오는 11월 완공 목표를 하고 있으며 2021년 영국 문화도시 기념행사에 공개될 예정입니다. 이번 프로젝트는 그 첫 결과물이죠. 어반 에어포트사가 설계한 UAM 공항은 구조가 아주 간단하다고 해요. 설치가 쉽고 건설 자재도 적게 들어가고 예산도 아끼고 자원도 절약되고, 기존 helipad 요것도 되게 작다고 생각되는데 그거의 60% 면적으로 건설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완전 군데군데 아무데나 막 설치해도 되는 거잖아요. 쉽고 싸게 지을 수 있기 때문에 도심, 빌딩 옥상, 바다, 산 어디든지 다양한 장소에 건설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큰 장점이죠. 공항 수가 늘어나고 그 접근성이 올라가면 사람들이 이용을 엄청 많이 하겠죠. 이게 굉장히 큰 핵심 포인트입니다. 지금이야 뭐 서울에서 부산 가는 게 공항 가서 표 끊고 비행기 수속 밟고 짐 붙이고 비행기 타고 앉아서 기다리다가 도착하면 또 가방 찾아서 나오고 목적지까지 이동하고 너무 복잡하잖아요. 이제 드론의 허브가 되는 이 공항이 만들어지면 이런 불편한 과정들이 모두 싹 사라지는 거죠. 앞으로 지금의 터미널과 같이 발전될 UAM 공항의 중요성은 뭘까요? 각종 에어택시, 물류, 배송 그런 드론들이 모두 뜨고 내릴 수 있는 핵심 허브가 되겠죠. 그런 것을 바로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그럼 드론을 만들면 되지 왜 공항을 만드냐? 자동차도 목적지에 도착하면 주차장이 필요하고 또 쉬었다가 휴게소도 필요하고 연료를 채워야 하는 주유소가 필요하듯 드론에게도 목적지에 정차할 공항이 필요하고 공항에서 다음 목적지까지 날아갈 배터리도 채워야 합니다. 그래서 드론이 뜨고 내릴 수 있는 공항이 필요한 겁니다. 그럼 현대차는 그만큼 기체도 만들고 공항도 만들고 완전 일석이조로 돈 벌겠다 이거죠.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과연 이 자동차가 얼마 동안이나 핵심 이동수단이 될까요? 자동차를 타고 이동하기 위해서 일단 자동차 필요하죠. 연료 필요하죠. 이동할 수 있는 도로 건설, 굉장히 복잡하고 많은 인프라가 필요합니다.
반면에 드론은 일단 기체가 필요하고 그리고 연료는 전기로 갑니다. 그리고 도로 딱히 필요 없죠. 그냥 하늘을 막 날아다니니까요. 이 이동수단이 어느 순간 자동차에서 드론으로 바뀌는 그 순간이 휙 하고 일어날 거고 아마 우리가 살아있는 도중에 그런 일을 겪지 않을까요? 그럼 앞으로는 이런 플라잉카가 날아다닐 미래를 위해서는 항공기체, 설계, 비행 제어, 소프트웨어, 경량 소재 조금 더 가볍게, 그래야 오래 비행을 할 수 있기 때문에, 그리고 자율주행, 안전기술 등의 핵심 기술 확보가 굉장히 중요할 거로 보이고요. 이런 기술이 아주 적극적으로 개발에 힘쓰는 회사가 돼야지만 1등 회사가 될 수 있지 않을까. 자, 그럼 종합해서 보면 친환경, 그 다음에 공항 건설 쉽지, 예산 적게 들어가지, 그리고 차 밀릴 일도 없지. 너무 장점이 많죠. 새로운 시대가 도달하면 그 시대에 맞춰서 새로운 물건을 만드는 게 기업이 살아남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이기 때문에 새로운 먹거리, 바로 UAM 공항 건설과 드론 개발에 착수하는 거죠. 또 내연기관에서 전기차 시대로 넘어갔을 때 주식이 급등했던 테슬라처럼 같은 일이 드론계에서도 일어날 텐데 앞으로 저와 함께 알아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항공사진가 손지현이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